반갑습니다. 용맨입니다. 오늘은 슈퍼커브 모토캠핑 피크닉 왔습니다. 토요일날 비가 와가지고 캠핑을 떠나려고 했는데 캠핑을 못 갔습니다. 오늘이 일요일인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좀 쉬고 나중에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위치는 제가 자주 라이딩 다니는 곳에 한적한 곳입니다. 오기 전에 버거킹에서 햄버거랑 짜파게티 하나 사왔습니다. 그 점심으로 가볍게 먹고 뭐 노래나 들으면서 쉬면서 힐링하다 가겠습니다. 우선 밥부터 먹자. 아, 개맛있겠는데? 와.
아, 쓰바. 에? 몰라요. 맛 떨어뜨려도 맛 똑같다.
감자튀김은 맥도날드가 훨씬 맛있는 것 같네요. 버거는 개인적으로 버거킹에서는 통새우 와퍼, 맥도날드에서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. 저는 햄버거에 치킨 들어간 걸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. 햄버거에는 패티가 들어가야지. 새우 튀김인데 세 조각이 2,000원인데 맥너겟 8조각 2,000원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캠핑 가서 이렇게 벨라쉘터 안에서 밥 먹는데 텐트 날라가고 돈가스 국물 다 붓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은 오기 전에 캠핑고래 들려가지고 단조팩 15cm짜리 4개 사가지고 딱 박았습니다. 아, 꿈쩍도 안 하네. 컵라면은 개인적으로 국물 없는 거는 불닭볶음면, 국물 있는 거는 육개장 사발면. 그거 따라올 라면이 없다. 맥도날드에서 파는 불고기 버거 2,000원짜리 햄채몇 한번 해볼까? 나 5개까지는 거뜬하게 먹을 것 같은데 10개를 어째 먹지? 근데 너무 조용하니까 무섭다. 자꾸 누가 쳐다보는 것 같고. 빵! 여기 있었으면 니 바로 날라갔다 니는. 쓰레기는 집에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 끝. 밥도 다 먹었겠다. 야전 침대 펴가지고 한숨 자겠습니다. 이게 휴식이지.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고 한 3시간 푹 자고 깔끔하게 일어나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아 땀에. 한숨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.
커피를 다 먹고 <clears throat> 잘 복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3월 21일부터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여객선이 10년 만에 다시 취항한다고 합니다. 원래라면 부산항에 가서 바이크를 적재해서 제주도를 가야 되는데, 그렇게 하게 되면 바이크 적재 비용이 좀 많이 나오게 돼요. 싸게 가자고 완도까지 가서 실기에는 또 너무 멀고, 원래 항상 여수로 갔거든요. 여수가 새벽 1시에 배를 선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수에서 선적해서 실으면 제주도에 아침 7시에 도착해요. 아침부터 바로 아침밥 먹으면서 라이딩 시작인데 여수까지도 갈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. 삼천포 4월 초 중순경을 해서 유채꽃이랑 벚꽃도 볼 겸 제주도로 G310 GS 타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주도에서 캠핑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